수고. 안녕하세요. 네, 새롭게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지금까지의 영상에 대해 개인적인 의견도 달아주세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게 된 동기가 삶의 단조로움에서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노력, 열정, 시간 이런 게 계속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스트레스가 되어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게 어찌 보면 슬픔과 기쁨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한지 모르겠네요. <laughs> 사람마다 나이가 많으면 많은 대로 또 젊으면 젊은 대로 모두 한두 가지 정도는 고민거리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을 겁니다. 오늘은 12월 6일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오늘 하루 그냥 평소에 듣고 싶었던 음악 감상하기, 커피 한 잔의 여유로움, 일단 아무것도 안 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생은 해답은 없지만 우리 자신이 선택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자신이 주인입니다. 열심히 사는 삶이든 노력하지 않는 삶이든 슬픔과 행복의 반복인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저도 욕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버릴 건 버리고 상당 부분 내려놓고 사는 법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직까지 제가 유튜브 한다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들이 현재 국가의 부름을 받고 화천 27사단에서 군복무하고 있는데 아직 제가 얘기를 못했어요. 유튜브 한다고. 구독자가 한 1000명 정도 넘으면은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직 기회가 없네요. <laughs> 네, 앞으로 기회가 되겠죠. 네. 오늘은 그냥 사무실에 혼자 있기 뭐하고 해서 그냥 저의 버킷리스트 6번째 영상 혼자 스크린골프 즐기기 오늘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몇 타 정도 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스타트! 오늘 먼저 풀겠습니다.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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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2번 홀은 파4홀입니다. Ready. 2번 홀은 파3홀입니다. Ready. 벙커. 러프. 플레이어 1.
Oh, shit.
관시 보기.
힘드네.
플레이어 1님 스윙하세요.
오랜만에 치다 보니까 생각처럼 잘 안 됩니다.
2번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파4홀입니다.
<laughs> Oh my God. 확실히 오랜만에 치다 보니까 어우, 생각처럼 되게 안 맞습니다.
더블 파.
어우, 이거 장난 아니네요. <laughs> 네.
해저. 플레이어 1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92m입니다. 오르막 6m 보세요. Ready.
와, nice!
Nice.
Nice shot! 플레이어 1님. Ready. Nice on!
Nice.
1님, 퍼팅하세요. 파찬! Ready. Ready. Nice shot! Nice shot! 플레이어 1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32m입니다. Ready.
오. 처음으로 버디했습니다. 버디.
플레이어 1님, 스윙하세요.
네, 처음에는 스크린에 적응이 안 됐었는데 좀 시간이 지나고 그러니까 거의 뭐 좀 옛날 실력을 되찾는 것 같습니다.
이번 홀은 파3홀입니다.
<laughs> 네, 처음에 적응이 안 됐습니다. 네. 오늘은 뭐 버킷리스트 6번째 스크린 골프 혼자 즐기기 영상이었습니다. 역시 뭐 유튜브 동영상 참조 많이 했고요. 골프채나 뭐 신발도 대여가 가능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오늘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몇 타 정도 치는지 이제 알아봤었는데 역시 무작정 시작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하루 유익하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스크린 골프장에서 새롭게 새롭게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